할렐루야. 열왕기상 팔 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말씀은 성전 봉헌입니다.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지어서 드리는 것이죠. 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성전을 드려야 될 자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한때는 한국 교회도 성전을 많이 짓고 크게 짓고 아름답게 짓고 특별하게 짓고, 그래서 심지어는 디자인상을 받고 뭐 그렇게 하면 좋은 교회다 뭐, 뭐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드렸습니다. 근데 이 성전은 우리 몸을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지으리라 이렇게 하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알아듣지 못했죠. 근데 오늘날 똑같습니다. 우리도 성전을 어떻게 생각하냐? 껍데기를 생각하죠. 건물을 생각하죠. 그런데 우리가 우리 몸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것이 참된 성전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마음을 드려야 되고 생각을 드려야 되고 우리 삶을 드려야 되고 실제로 우리의 삶의 이 육체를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룩한 제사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산제사다. 삶을 드리는 겁니다. 삶을 주를 위해 살아가는 것, 말씀대로 사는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게 산제사인데 자기를 위해 사는 헛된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아무리 잘 지어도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았다면, 이 기록이 없다면 뭐가 되겠습니까? 그냥 아름다운 건물이 되는 거죠. 결국은 이 백성들이 이렇게 큰 성전을 짓고 범죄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성전이 있지만 각기 자기 제단을 만들어 놓고 자기들 살고 싶은 대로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결국 이 성전을 헐어버리고 다 무너지게 하고 심지어 그 안에 있는 기명과 기구도 다 빼앗긴 바 되고 심지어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들고 있던 방패의 금까지도 다 벗겨서 가버려가지고 나중에는 하나님 앞에 서서 지킬 방패가 없다. 나무를 깎아서 철을 얻어와서 세우게 되는 그런 비참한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껍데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지키고 삶을 바르게 사는 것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팔 장 십 절에 보시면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했습니다. 성전을 다 짓고 봉헌하기 시작하니까 성전에 뭐가 가득했냐? 구름이 가득했다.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합니다. 구름 자체가 하나님의 임재는 아닌데 하나님 임재하실 때 구름으로 임재하시고 불로 임재하시는 것들을 봅니다. 그래서 구름이 가득하다고 기록한 것은 하나님이 그곳에 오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교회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를 늘 느끼기를, 느끼기를 소망합니다. 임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거기 거하신다.
하나님 우리 삶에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시는데 인간들이 계속 범죄하니까 인간들에게 하나님 가장 좋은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임마누엘이다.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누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함께하며 은혜를 주셨습니다. 지금은 지금 누구를 통하여? 성령을 통하여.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와 임마누엘 하는 겁니다. 근데 인간들이 이걸 모르죠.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살고, 하나님 안 보인다, 예수님 안 보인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대로 살자. 천만의 말씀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셔서 우리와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따르면 성령의 사람이 되는 것이고, 성령을 따라 말씀대로 살면 성령의 사람이 되는데 자꾸 자기 생각대로 사니까 이 성령의 사람이라고 하는데 누가 되는 거예요? 자기가 되는 거예요. 자기 살고 싶은 대로 사는. 십일 절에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했습니다. 서서 능히 스스로 섬기지 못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고 내가 보는 대로 걸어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인도하시는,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삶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십오 절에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자, 저도 뭐 그런 경험이 있어요. 학생 때 수련을 하고 전력경하고 복음을 전도하고 돌아왔는데 너무 은혜가 되고 너무 감격이 되고 너무 기쁨이 충만해서 이 감정을 주체할 수 없는데 계속해서 한 시간 내도록 눈물이 흐르는 거예요. 사람 눈에서 눈물이 어떻게 그렇게 많이 나올까 할 정도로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일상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그 누가 말려도 안 되고 심지어 이제 저녁 시간에 돼서 밥을 배식했는데 밥을 먹을 수 없는 거예요. 그 성령이 역사하시면 우리가 원하는 길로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나아갈 줄 믿습니다. 그걸 여기 기록하잖아요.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 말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봉헌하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가 이루셨도다. 뭐요? 약인이죠, 약인. 이 성전은 누가 이루셨다? 하나님께서 이루셨다. 보아스는 뭡니까? 그에게 능력이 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이루셨다는, 우리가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힘과 우리의 권세를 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럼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렇게 자기가 다 해놓고 백성들을 통해서 다 해놓고 뭐라고 하냐? 하나님께서 이루셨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셨다라는 거죠. 왜 이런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데 별로 하지도 않아놓고 뭐가 잘 되고 나면 내가 이루었다, 내가 다 했다, 내가 얼마나 고생한 줄 아냐 그러거든.
이거 어리석기도 어떻게 그렇게 어리석은지. 그 하나님이 없죠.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가 싫어하는 거. 하나님 이루시고 하나님 도우시고 하나님 인도하시는 것들을 봐야 되는데 자꾸 내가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어, 내 체력으로 내 방법으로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시간 지나고 나면 내가 다 했는데 내가 얼마나 이렇게 노력해가 열심히 했는데 그런 소리를 합니다. 내가 있는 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하나님 은혜로 가능하죠. 내가 살아 숨쉬는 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살아 숨쉬죠. 내가 어떻게 생각합니까? 하나님 나를 이 땅에 살게 하셔서 이 생각을 하지요. 내 지혜가 어디서 왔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왔죠. 그리고 진짜 지혜를 가진 이 솔로몬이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이루셨도다라는 거죠. 이십 절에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이루어졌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일어나 이스라엘 왕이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그렇게 하면서 계속 뭐라 합니까? 하나님께서 이루셨도다. 그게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누가 이루었다? 예. 그건 내가 이루었다 하면 안 돼요. 내가 나는 어? 별로 하지 않고 내가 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잘해서 열심히 잘해가지고 잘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루셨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여러분 축원합니다. 네, 오늘 본문이 긴데 사십칠 절에 보시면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 사로잡힌 잡은 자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반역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하며. 이 본문들은 이제 뭐 기근이 와도 전염병이 와도 이 땅에 문제가 생겨도 적국이 쳐들어와도 심지어 이제 적국이 쳐들어와서 나라가 망하고 그들에게 끌려가서 적국의 포로가 되어도 이제 하나씩 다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이 말씀들이 다 이루어져요. 솔로몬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들이 범죄하면 성전을 위하여 돌이켜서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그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흉년이 나고 비가 오고 기근이 생기면 그들이 돌이켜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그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시작했는데, 적국이 쳐들어오면 심지어 적국의 포로가 되어지면 포로가 되었을지라도 그들이 마음을 돌이켜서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사십팔 절에 자기를 사로잡아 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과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돌이키는 겁니다. 회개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을 위하여 그런 마음이 뜨겁기를 소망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우리 마음이 뜨거워서 하나님 전심으로 돌아오게 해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내가 전심으로 돌아가야 되죠. 근데 믿는 사람들이 정신 안 차려요. 믿는 사람들이. 여기 분명히 기록하고 있잖아요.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야 되는데 주께 돌아올 마음은 없고 어, 다른 건 자꾸 하려고 하는 거예요. 사십구 절에 주는 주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시오며, 오십 절에 주께 범죄한 백성을 용서하시며 주께 범한 그 모든 허물을 사하시고 그들을 사로잡아간 자 앞에서 그들을 불쌍히 여김을 얻게 하사 그 사람들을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하옵소서 했습니다. 우리가 주일날 에스더 말씀을 함께 나눴는데 이 말씀대로 이루어지죠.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아하수에로 왕이 그들을 돌려보냅니다. 그들 앞에 에스더가 그 일을 하고 모르드개가 그 일을 하고 그 아하수에로 왕이 그들을 보냈는데 어, 스룹바벨을 앞세워서 돌아가서 느헤미야를 또 앞세워서 돌아가서 성전을 재건하게 합니다. 돌아갈 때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에게 재물을 주고 은금부화를 줘서 성전을 재건할 그런 것들 밑받침을 다 해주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이 일을 들어주십니다. 어떻게 할 때 그들이 온 마음과 온 뜻을 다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에 그 기도를 들으셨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고 기도하는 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육십 절에 육십 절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이게 솔로몬의 마지막 기도의 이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여호와만 참 하나님이고 우리가 하나님만 섬겨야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만 섬겨야 하는 거예요. 다른 것이 우리의 주인이 되면 안 됩니다. 근데 사실 아멘 하지만 우리가 수시로 주인을 숨 쉴 때마다 주인을 바꿔요. 생각할 때마다 주인을 바꿔요. 문제가 터질 때마다 주인을 바꿔요. 상황이 급할 때마다 주인을 바꿔요. 주인이 너무 많아요. 주인이 많은 시대에 살아가요. 교회에도 주인이 많고요. 자기 안에 있는 성전에도 주인이 많고요. 삶에도 주인이 많고요. 그 주인이 원하는 대로 사는 거예요. 심지어는 어? 아내가 주인이 되기도 하고 자식이 주인이 되기도 하고 돈이 주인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그걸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게 주인이 되어서 그 앞에 굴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비참한 삶이죠. 왜 비참합니까? 우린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나의 뺀, 나의 백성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잊어버립니다. 이십일 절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젯밤에 우리가 수요예배 하면서 그 말씀 나눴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고 애굽에서 나오고 출애굽을 시키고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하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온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될 마땅한 의무가 없는 거예요. 온 마음과 뜻을 다해서 경외하고 하나님 법도를 지키고 계명을 지키면 구원을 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 백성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 백성이 된 거예요. 이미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미 크리스찬이고 이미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는 그런 자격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렇게 살아야 되죠. 당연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고 그렇지 못한 것들을 회개해야 되고 우리가 진짜 성전이 되어서 우리 삶 앞에 내어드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살아야 되죠. 이런 말씀을 기억하시고 율법에 매여 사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주인 된 것이 아니고 우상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성령의 음성을 듣는 그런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